배우 조병규가 첫 싱글을 발매하며 리스너들의 감성을 충전한다. 조병규는 오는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첫 싱글 울지 않길을 발매한다. 울지 않길은 서정적인 기타 반주가 어우러진 발라드 곡으로 사랑했던 만큼 서로를 잘 알기에 이별 후 슬퍼할 상대방에게 전하는 담담한 위로와 진심을 담았다. 조병규는 부드럽고 차분한 음색과 더불어 기교를 최대한 배제한 채 읊조리듯 부르는 보컬 테크닉으로 깊은 감성을 선사할 예정이다. 조병규는 지난 사월 영화 어게인 천구백구십칠 오에스티에 직접 보컬로 참여하며 숨겨진 노래 실력을 과시한 바 있어 이번 음원으로 보여줄 색다른 매력에 팬들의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다. 지난 이십육 일 공개된 울지 않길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에는 배우 조병규와 강나원이 함께 참여한 모습으로 눈길을 끈다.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한 이번 뮤직비디오는 한편의 영화처럼 섬세한 감성을 담아내보는 이들에게 여운을 남길 것으로 기대된다. 후아유 학교 이천십오로 데뷔한 조병규는 스카이캐슬, 아스달 연대기, 스토브리그, 경이로운 소문 등 매 작품 개성 있는 연기와 탁월한 캐릭터 소화력으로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. 최근에는 힙합 서바이벌 이천이십사 토너먼트 verse 랩 배틀 네컵에서 엠씨로 활약했다. 이처럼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조병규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감과 궁금증을 자아낸다. 한편 조병규의 첫 싱글 울지 않길은 오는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서 발매될 예정이다.